자, 새로 만들기 십육 대 구 들어왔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X를 눌러서 네, 이 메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를 누르시면 어, 이미지 뭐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미디어가 레이어에도 있는데 레이어에 있는 미디어는 그냥 혼자 있는 미디어에 배경을 항상 쓴 후에 이 안에서만 가능합니다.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레이어가 가능합니다. 여기서 레이어를 누르시면 레이어, 텍스트, 스티커, 뭐 손글씨 이런 것들이 나오는데요. 네. 이렇게 미리 보기에 어, 그림이 축소됐다 확대됐다 하는 거는 어디서 나오냐면요, 이걸 시작하기 전에 하셔야 되는데 일단 이걸 지워 보겠습니다. 선택을 하고 왼쪽에 있는 휴지통을 휴지통을 누르면 지워집니다. 네, 설정에서 편집에서 자동을 누르면 음, 아까 전에 동영상이 축소가 되고 확대가 되고 그렇게 됩니다. 여기 보면 숫자가 일 점 오, 이, 이 점 오, 삼, 삼 점 오, 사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사진이 음, 지속되는 시간을 나타내는 거고요. 네, 다시 뒤로 가서 미디어를 넣고 배경을 넣겠습니다. 배경에는 이미지 에셋, 동영, 이미지 에셋, 동영상 에셋, 뭐 그 다음에 다른 여타 그림들이 있습니다. 이 그림들을 어, 터치를 하기만 하면 밑으로 내려옵니다. 자, 이미지 에셋 터치해 보겠습니다.
거기에는 뭐 빨간색 기본적으로 있고, 이 밑에 있는 그림들은요 새로 다 다운받은 그림입니다. 어, 검은색을 배경으로 가져오고 이것에 아무 곳이나 터치를 하면 네, 할 수, 그 편집할 수 있는 상태로 되고요. 터치를 또 하거나 이쪽 X를 누르면 X를 누르면 빠져나갑니다. 자, X를 누를게요. 네, 배경 상태가 됐고, 여기서 어, 레이어를 누르고 미디어를 누르면 이 밑에 네, 이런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레이어를 누르고 그림 크기를 확대하면 됩니다. 확대는 지금 보였듯이 그림의 오른쪽 아래에 있는 화살표가 네 방향으로 되어 있는 것을 늘리면 되고요. 그림의 회전은 오른쪽 위에 있는 역방향 화살표를 누르면 그림을 회전할 수 있습니다. 확대를 해서 가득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대해서 가득 넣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이곳에서 어, 사진을 넣고 글씨를 넣어보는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진행바가 중간에 있는데요. 맨 앞으로 갖다 놓겠습니다. 맨 앞으로, 맨 앞으로 갖다 놓고 아무데나 터치를 해서 어, 요 동그란 곳에 메뉴를 불러올 수 있도록 네, 하, 하겠습니다. 그러면 레이어가 있습니다. 레이어. 레이어를 선택을 하고 미디어를 선택하겠습니다. 미디어 선택을 하면 음, 네, 사진이 나오는데 사진을 클릭을 하고 또 터치를 하면 요 밑에 요 부분에 생겼죠, 그죠? 노랗게 된 거. 네. 또 여기서 아무데나 터치를 하면 터치를 하면 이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그림을 누르고 오른쪽 메뉴를 보면 크롭이라고 있습니다. 크롭을 누르고 적당한 크기로 잘려주고 그림을 다시 밀어서 그 안에다 넣고 여기서 마스크를 활성화시켜줍니다. 활성화. 그 다음에 이 모양이 네모니까 동그라미로 바꿔주고 얘를 활성화시켜주고 동그란 걸 선택합니다. 동그란 걸 선택을 하면 사진이 동그랗게 됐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이제 아무데나 터치를 하면 이렇게 사진이 되어 있고요. 다음은 여기서 어, 글씨를 쳐보도록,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노란 테두리가 있, 있는 거는 이 노란 테두리만을 위해서 작업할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아무 곳이나 터치를 하면 없어지고요. 여기서 레이어, 텍스트 입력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업. 그 다음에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 줄게요. 확인. 그러면 지금 보면 이 글씨가 어, 원하지 않는 곳에 있는데 어, 오른쪽 네 기퉁에 있는 오른쪽 아래 화살표가 내 쪽으로 나 있는 부분을 눌러서 크기를 줄여주고 위치를 옮겨줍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기업이라고 쓸라 그랬는데 글씨가 잘못되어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은 어디서 하냐면 편집에서 합니다. 편집에서 네, 편집 눌러 들어가겠습니다. 네, 여기서 백스페이스를 눌러서 지우고 글씨를 수정해주고 다시 확인. 그러면 글자가 수정되었고요. 다시 원하는 위치에 가겠습니다. 여기에서 글씨 폰트를 바꾸고 싶다 그러면 네, 이 폰트를 설정을 하셔서 맨 아래 한글, 한국어, 한국어로 가셔서 보면 글씨체가 여러 개 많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 저는 붉은 글씨체를 선택하겠습니다. 맨 위에 있는 거. 쿠키런 블랙. 네, 얘를, 얘를 누르고 그 다음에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여기 있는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네. 음, 확인. 그러면 이렇게 되었고, 또 글씨체를 바꾸기 위해서는 어, 지금 선택되어 있는 우리나라 기업이 어, 여기에는 하얗고 검은 것이 이렇게 움직이고 아래는 노란 노란 테, 어, 테두리가 있습니다. 그때는 어, 이 오른쪽에 있는 메뉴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네. 오른쪽에 있는 메뉴 중에 요 색상 부분이 있습니다. 색상 부분에 터치를 해서 어, 원하는 색깔로 바꿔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확인 누르면 색깔이 바뀌었고, 요 색깔 중에서도 뭐 여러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어, 윤곽선, 윤곽선, 그림자, 글로우, 뭐 배경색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이건 일일이 하나씩 해보시면 어떤 건지 알 수 있고요. 네, 오늘은 윤곽선만 한번 했습니다. 지금 파란색에 파란색 글씨라서 잘 안 보여서 요, 여기 윤곽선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곽선 터치. 어, 그리고 일단 활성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활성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여기 검은색으로 되어 있는데 검은색도 누르면 어, 어떤 거를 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눌러보겠습니다. 네, 저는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노란색, 노란색, 네, 노란색 확인. 그 다음에 얘는 그 테두리의 글씨 두께를 나타내는 겁니다. 어, 좀 줄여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됐고, 이제 이 밑에 음, 이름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어, 이름은 또 저기 레이어에 있죠, 그죠? 텍스트 레이어에 들어가서 텍스트를 가서 이름을 쓰겠습니다.
확인 눌렀더니 회사 이름하고 이름하고 같아서 요 이름은 다른 걸로 바꿔주었습니다. 여기서 또 폰트로 들어가서 나눔 고딕체로 해주겠습니다. 네. 이것처럼 이 밑에 전화번호, 뭐 주소 이런 거 넣을 수 있겠죠. 자, 잠시 시간이 길어서 제가 멈췄다가 얼른 입력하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단구로 사일일이라는 레이어가 보는, 보이는데 같은 형식으로 계속 쓸 거라면 요 단구로 사일일 레이어를 터치를 하고 오-, 왼쪽 위에 동그라미 세 개 있는 부분을 보면 복사가 있습니다. 복사. 그래서 복사를 눌러볼게요. 복사를 눌러보면 이 아래에 똑같이 두 개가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얘를 지금 복사가 됐지만 겹쳐 있어서 얘 부분을 눌러서 아래로 내릴게요. 내리면 이렇게 똑같이 되고, 여기를 편집을 해서 어, 전화번호를 넣겠습니다. 아, 이메일을 넣겠습니다. 또 얘를 또 복사를 해서 오른쪽으로 가져와서 요 편집을 누르고 전화번호를 넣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넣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명함으로 보여주려면 이 오른쪽에 있는 캡처 기능 버튼, 그죠? 얘를 누르면 캡처 저장, 캡처 클립으로 추가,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캡처 후 저장을 누르면 지금 저장되고 있는 중이고요. 나가서 갤러리 가보겠습니다. 갤러리 가보면 바로 지금 캡처 저장한 이제 명함이 보이죠, 그죠? 네, 다시 나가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네, 간단하게 어, 글씨 입력하고 그림 자르고 복사하고 캡처하는 기능 알아봤고요. 다음에 이어서 글씨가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배경 이미지랑 레이어가 그림이 뚫린 거, 네, 그게 이제 피엔지라고 말씀드렸죠. 그거 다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